안녕하십니까. 부동산파헤치기 부파입니다. 오늘은 광진구에 위치한 광장 현대파크빌에 대한 가격 분석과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주변 4개 단지들과 시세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광장 현대파크빌은 전철 5호선 광나루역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고요. 또한 학세권 단지로 학군 수요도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는 그런 단지입니다. 따라서 오늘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먼저 광장현대파크빌 위치부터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가 전철 5호선 광나루역이고요. 이 앞으로는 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광장 현대파크빌은 바로 여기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광나루역 역세권이고요. 한강도 아주 가까워서 산책이라든지 운동하기에 적합한 그런 단지입니다. 또한 단지 주변에 우수하고 풍부한 초중고등학교들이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어서 학군도 좋을 뿐만 아니라 강북 강변로, 천호대교, 그리고 올림픽대로 등 접근성도 뛰어난 최상급의 입지입니다. 광장현대파크빌 일반 현황을 보시면 준공연월은 지난 2000년 8월입니다. 따라서 현재 21년차 구축이고요. 단지 규모는 총 13개 동 1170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층수는 14층에서 25층까지 그렇게 건축이 됐고요. 평형은 22평과 30평 2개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용적률은 314%, 건폐율은 20%고요. 세대당 주차 대수는 약 한 대 정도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난방은 개별 난방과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현관 구조는 모두 계단식으로 그렇게 이루어졌습니다. 건설사는 현대건설에서 건축을 했습니다. 다음은 광장현대파크빌 평형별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대수인데요. 22평은 372세대, 30평은 798세대, 따라서 전체적으로는 1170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침실과 화장실을 보면 22평 같은 경우에는 침실 2개인 구조와 3개인 구조로 나누어져 있고요. 화장실은 1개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0평은 침실 3개와 화장실 2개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략적인 재산세를 보면 22평은 159만원, 그리고 30평은 239만원 정도의 재산세가 부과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종합부동산세는 아직까지 2개 평형 모두 해당 사항이 없고요. 월 관리비를 보시면 22평은 13만원, 그리고 30평은 19만원 정도의 월 관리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광장현대파크빌 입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2000년 8월에 준공을 내서 현재 21년차 구축단지이고요. 총 13개 동 1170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세 번째, 교통인데요. 먼저 전철을 보시면 5호선 광나루역 역세권이고요. 또한 단지 주변에 다양한 버스 노선이 지나고 있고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천호대교 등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네 번째는 강남, 광화문, 여의도 등 도심 업무지구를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직주 근접의 입지이고요. 다섯 번째는 양진초등학교와 중학교, 그리고 광남 초중고등학교가 인접해 있어서 학군도 우수한 그런 단지고요. 따라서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거주하기 편리하고 선호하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한강이 인접해 있고 단지 내 우수한 조경 등 녹지 공간이 아주 풍부해서 환경도 쾌적하고 산책이라든지 운동하기에 편리한 그런 단지입니다. 일곱 번째는 대형 쇼핑몰, 종합병원, 스포츠 문화시설 등 생활 인프라가 아주 발달된 그런 입지이고요. 마지막으로는 동서울터미널 현대화 사업, 그리고 극동아파트 재건축 등 주변 개발에 따른 호재와 시너지도 기대되는 그런 단지입니다. 다음은 평형별 가격을 보실 텐데요. 그 전에 참고사항을 말씀드리면 오늘 설명드리는 가격은 국토부에 등록된 월별 실거래 가격 중 최고가 기준입니다. 그리고 자료 조사 시점과 시차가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 이런 점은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광장현대파크빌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22평은 작년 7월에 11억 원대로 진입을 했고 한 달 뒤 8월에는 12억 원대로 올라서는 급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금년 1월에는 12억 8천만 원 거래로 기존의 최고가를 갈아치우면서 신고가를 기록하는 강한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또한 현재 호가도 높게는 14억 원까지 아주 강하게 올라와 있고요. 전세가는 7억 원 수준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5월에 비해서는 34%가 상승한 3억 3천만 원이 급등했습니다. 다음은 광장현대파크빌 30평 보시겠습니다. 작년 8월에 15억 원 시대를 활짝 열었고요. 금년 들어와서 지난 2월에는 16억 4,500만 원 거래로 최고가를 한 단계 높이면서 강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호가도 17억 원까지 아주 높게 올라와 있고요. 전세 물량은 잠겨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3월에 비해서는 약 3억 원이 상승했습니다. 상승률은 21%입니다. 지금까지 광장현대파크빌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두 개 평형 모두 작년에 급등세를 보였고 또한 금년 들어와서 지난 1월과 2월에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신고가를 기록하는 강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가격 전망 등 상세한 이야기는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광장현대파크빌 주변 단지들과 가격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20평대와 30평대로 나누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광장현대파크빌 22평은 앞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요. 현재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 광장 극동 2차 28평입니다. 작년 12월에 16억 7,500만원 거래로 신고가를 다시 쓰면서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현재 호가도 높게는 18억 원까지 그렇게 올라와 있고요. 전세가는 6억 6천만 원 수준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1월에 비해서는 32%가 상승한 3억 7천만 원이 올랐습니다. 다음은 광장현대3단지 22평 보시겠습니다. 작년까지는 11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였지만 금년 들어와서 지난 1월에는 12억 4,500만 원 거래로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호가는 12억 원까지 높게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전세가는 7억 원 내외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광장현대9단지 24평입니다. 작년까지는 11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였지만 금년 1월에는 12억 1,800만 원에 거래되면서 신고가를 다시 썼습니다. 그리고 현재 호가는 13억 원까지 높게 올라와 있고요. 전세가는 7억 원 수준입니다. 작년 1월에 비해서는 약 2억 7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상승률은 28%입니다. 다음은 30평대 보시겠습니다. 광장현대파크빌 30평도 마찬가지로 앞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요. 광장 극동 2차 31평입니다. 작년 11월에 16억 8천만 원 거래로 최고가를 기록했고요. 얼마 전 3월에 10억 원 거래건이 하나 보이는데 가격이 현저하게 낮은 것을 보니까 이 건은 아마 데이터가 잘못됐던지 아니면 증여를 한 것 같네요. 그리고 현재 호가는 18억 원까지 강하게 올라와 있고 전세가는 8억 원 정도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광장현대3단지 32평입니다. 작년 11월에 15억 원 시대를 활짝 열었고요. 얼마 전 2월에는 15억 9,900만 원 거래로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16억 원 진입을 가시권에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호가도 17억 원까지 높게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전세가는 9억 5천만 원 내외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1월에 비해서는 약 2억 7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상승률은 20%입니다. 광장현대9단지 33평 보시겠습니다. 작년 10월부터 금년 1월까지는 거래가 끊긴 모습을 보였지만 얼마 전 2월에는 15억 4,500만 원에 거래되면서 기존의 최고가를 갈아치웠습니다. 또한 현재 호가도 17억 원까지 높게 올라와 있고요. 전세가는 9억 5천만 원 수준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1월에 비해서는 28%가 상승한 3억 4,500만 원이 올랐습니다. 지금까지 광장현대파크빌 주변 단지들과 실거래 가격을 비교해 봤는데요. 설명드린 것처럼 모든 단지들이 작년에 급등세를 보였고 특히 작년 말부터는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4개 단지 모두가 신고가를 기록하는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2.4 부동산 대책 발표 후로는 그동안의 상승세가 다소 주춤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고요. 거래도 크게 위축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광장 현대파크빌을 포함한 주변 단지들 모두 앞으로 당분간은 거래 부진 속에서 호가는 강하게 나오는 그런 장세가 펼쳐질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광장 현대파크빌은 중장기적으로 보면 입지가 워낙 좋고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동서울터미널 현대화 사업 등 주변 개발에 따른 호재들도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완만한 우상향 곡선을 그릴 것으로 조심스럽지만 그렇게 전망을 해봅니다. 아마 당분간은 작년과 같은 큰 폭의 그런 급등세를 기대하기는 좀 힘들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지금 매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점들을 고려하시고 시장 상황과 정부 정책 등을 면밀하게 모니터링 하시면서 신중하게 결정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